어, 나 제작해야지. 나 반지 해야지. 오래 기다렸지? 저번 주 금요일날 제작 안 해서 서운해하더라고. 자, 한번 가볼까? 아, 내 반지는 제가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번에 제작했을 때 실패가 존나 올라가다가 갑자기 성공이 역전을 했는데 그게 빛나는이 떴거든요? 근데 또 실패가 존나 올라가다가 성공이 역전하다가 실패가 역전해서 실패했어요. 물론 그러고 분크메를 먹어서 나는 좀 마음이 놓이긴 했지만, 근데 어차피 이게 두 쌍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일단 한 쌍 만들어. 와, 이거 한 쌍 만들었는데 안 나오면 좀 꺾이긴 할 것 같은데. Ready culture, ready culture, ready culture! 그렇지. 나이스! 좋아. 시작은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대로 가. 그렇지! 나이스! 빛나는 가자고! 여기서 중요해. 오케이. 나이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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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연속 두 번은 아니야. 제발. 오케이. 연속 두 번 비담용 실패는 안 돼. 제발. 그렇지. 뛰어. 가자. 야! 나야. 대장장이 러너. 하나 더 만들까? 이거 만약에 안 뜨잖아? 비담용 팔아. 암용 두 개 사. 가자! 오케이. 스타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오케이. 스타 좋아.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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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그렇지! 더블 비담용! 이거야! 잠깐만. 성공. 제발. 어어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졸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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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제발. 아, 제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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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지, 제발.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 씨발!
갑자기 추억이 불어났는데 버스가 돼요.
아니, 나 지금 반지 삼 퇴 했는데 다 빛나는 떴잖아. 근데 한 번 성공이 두 번 실패. 이거 말 돼? 아, 이거 말이 안 돼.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 차라리 그냥 암용왕 뜨지. 진짜 왜 비담용이 떠. 아, 진짜 존나 사람 열받게 하고 있어. 제발. 일반 암용왕도 괜찮아. 제발. 지금! 아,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안 돼. 제발. 오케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오케이. 안 돼. 이거, 이거. 어, 그래서 역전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제발. 그냥, 그냥 암용왕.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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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암용왕. 어? 아, 씨발, 네 번 연속이야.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어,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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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게 러너야. 나요 러너. 오케이. 준비 안 된 사람 레디 하지 말고 나머지 준비.
네네네, 됐습니다.
갑시다. 가볼까? 오. 가자잉.
이거 잡다가 딜러 한 명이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위에 다른 거 부시러.
다른 거 보시러? 잡다가?
네네네. 네, 그거, 그건 제가 가면 돼요. 그거 왜냐면 광역이 없어서.
오케이. 우리 팟은 우리가 가고, 그리고 저쪽은?
아니, 아니요. 그냥 한 명만 가면 돼요. 한두 명만 가면 돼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성희가 가죠. 그럼 나 힐 좀.
제가 올라갔어요. 네.
아, 이게 안 되네.
하셨어요.
배려 깨 배려 깨졌다.
이거 보초 때려주세요.
이거는 아, 오케이.
돼요. 보초 사라져요, 어차피.
나이스.
나이스. 그럼 여기 다음엔
이제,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여기서 나눠서 가야 되나? 일 파티, 이 파티?
이거 들어가지면 아마 나눠질 거예요. 자동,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길 들어간다고?
지금 짜진 대로 나눠질 거예요.
오케이.
네네네.
어, 그러네. 나눠졌네. 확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단 우리 가볼게요.
파이팅.
이거 보스합인가?
이거 무슨 이상한 어글 잡은 사람 있으면은 밖에 빠졌다가 안쪽 안전지역으로 확 들어오시면 돼요.
어우, 쉣.
마지막으로.
아, 이거 장판을 밖에 빼야 되네. 어우, 야, 한번 살짝 밟아봤거든?
나오네요.
딜 조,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뭐야.
딜 지려. 이거 뭐야? 이거 뭐.
어, 뭐야.
뭐지?
뭐야, 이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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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전멸, 전멸.
아, 정말.
그러니까 이게 뭐지? 잠깐만, 전멸기거든? 블랙홀 세 개 생기면 전멸. 우리한테 뭐가 뜨나봐. 근데 그거를 서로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되나 본데? 근데 그걸 전달을 못하면 블랙홀이 생기나봐. 폭탄 돌리기야, 폭탄 돌리기. 터지기 전에 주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되면 블랙홀이 생기는 거야. 이게 시청자분들이 조금 아셔가지고 꿀팁을 주네. 가자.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잡자, 잡자, 잡자.
네.
해줄게, 해줄게.
뭐야? 나 똥인가봐. 나 똥이다. 야, 전달 일로 와. 랄랄랄랄랄랄랄. 일로 와. 어디가? 오케이.
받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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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
전달됐어? 오케이.
버프 들어가요.
아, 받았어, 받았어.
이걸 피하면서 똥 전달을 그거 해야 되네.
저한테 한 명 와주세요. 도현님 받을게요. 갈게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버프가 계속 달라져. 인내, 뭐, 공포.
폭탄, 폭탄 돌리기. 어, 뭐야, 씨발. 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이제 우리 차례인가?
아, 이제 우린가 봐. 이거 큰일 났다.
너희도 당해봐.
이거 잡고 있던 거예요, 여기서?
아니, 이지랄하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잡혔어.
존나 어이가 없네. 야, 이거 죽으면 어떻게 돼?
이건 아니.
그거 그냥 입고 부활하면 돼요.
와, 씨발.
와! 아니 이게 뭐임?
어어어어어
어, 부활시켜줄게, 부활시켜줄게. 아, 이거 세 명 다 죽었어?
아니 벌써 죽었나봐. 야, 근데 쟤네 잠 못 자면서 죽어봤나봐. 키스크 부활하는 거 보면 참나. 어, 나 죽겠다. 어, 잠깐만. 어, 야야, 존나 아파. 존나. 어, 어. 뭐야 이거.
시계 걸린 거
아니, 아니.
어?
깨면 사라져요.
그래서
아, 깨, 다 깨달았는데. 아, 이거 러너님이 초반에 많이 죽어가지고.
아니 처음에 좀 당황해가지고. 아, 그래도 재밌다 이거지? 길드원끼리 오기 잘하는 게 존나 편하네. 놀리기도 놀리고 이러면서 친해지고. 아, 근데 이 파티는 좀 세져야 되긴 하겠더라.
네, 애초에
아, 그러면 악몽들 혹시 도셨나? 악몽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좀 밀려가지고.
아, 그래요? 아, 눌라씨 한번 저 군장 검사 한번 해볼게요.
어.
그 좀 사정이 있었어가지고 저도 그 원래 서버가 발랐어가지고 제가 원래
네. 네.
너무
씨엘이었었는데.
예?
아, 그 사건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 사건.
아니 잠깐만, 이 천첩이 여기 있었네.
아니 아니 아니.
야, 야, 얘들아, 곤장 갖고 와. 안 되겠다.
대화하셨습니다.
아, 아니다.
엎드리세요.
각,
곤장 갖고 와. 이씨.
저 회, 회개 회개했습니다.
회개했어요?
예, 예.
그래요?
하셨습니다.
아이고, 종혁아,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세다며. 야, 너 화면 공유해봐. 자, 종혁이, 너 만신전 들어가봐.
이거 내실 내실 검사하는 거구나.
자, 노란색 몇 개 있나 보자.
아 근데 저, 저 액자를 안 샀습니다, 사실.
아, 빨리 까봐, 빨리.
<laughs> 안 샀습니다.
야, 이씨!
<laughs>
장난해, 이씨! 하나도 없잖아. 이거 보세요, 선생님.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성 선생님. 와, 진짜 풍선 근육 다 까봐야 돼, 진짜로. 야, 너 그 옷장 열어봐. 야, 이십 퍼센트 장난하냐, 지금?
옷장 뭐가 있는? 아 이거 뭐 있나요?
와, 이 새끼도 몰랐어.
아 처음 알았어요 이거. 아 진짜 처음 알았어요.
이걸 몰, 아니야. 아, 어, 그래, 그 자동 등록 합성 계속 돌려.
해야 되나?
이게 진짜 근육이야, 임마. 딸근이요. 자, 이제 행구야 열어봐.
감사합니다.
학창시절에 깝죽대던 애 때문에 숙제 검사 까먹었던 선생님이 숙제 검사하는 것 같아.
야, 만신전 열어봐.
음, 그런 게 있구나.
아, 진짜 선생님! 토 나와요.
어, 뭐, 이 정도면, 아,
부크. 아니, 크로메드 하나 있자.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자, 그, 눌라씨.
저요? 아니 저 치운데 저도 검사해요?
눌라씨. 눌라씨. 눌라씨.
<laughs>
여기는 치우도 딜을 해요. 아, 이거 바니걸 입으면 다 해요? 눌라씨, 저 유부남이에요. 그런 거 안 통해요.
아니 근데 이게 저 저는 그 씨엘에서 넘어왔어요.
빨리 해요. 빨리. 이거는 돈 주고 살 수도 있... 와, 진짜 선생님.
오.
진짜 토 나옵니다. 토 나와, 얘네. 여섯 살짜리 애기들이 그린 그림 유치원에서 받아와가지고 걸어놓고 있어요, 선생님. 아, 진짜 아, 안 되겠다. 모범생 우리 밥차형 보여주자. 아니다. 그웬씨. 왜 조용해?
네?
빨리 열어넣어. 자.
저 옷장은 이만큼.
우와.
어, 인정. 확인. 이 센 이유가 있네. 모범생이야. 어, 봐봐.
그리고
와.
봐봐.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아, 이 봐봐.
아.
딜이 괜히 센 게 아니야. 너 부반장해.
열심히 사겠습니다.
됐어. 자, 밥차 열어 빨리. 형도 치우서 일 등이라고 어? 뒤에 숨어있지 마. 빨리 열어. 옷장 까봐요. 이야!
와.
오십삼 퍼센트. 와, 야. 만신전 가봐, 만신전.
와.
이야, 눈부신다. 와, 진짜 그림들 명작 갖다 놓은 거 봐라, 진짜.
너무 보이네.
자, 우리 최고의 모범생 쌀먹의 신 성 화면 공유해봐, 빨리. 아, 이형 만신전 지릴 거야 아마. 이야, 여기도 뭐, 야, 든든하잖아.
아우.
학생들 보고 배웁시다. 모범이 됩시다. 자, 그럼 준비하시죠 이제.
예?
왜요?
아, 이제 남으셨잖아요, 대대장님.
아, 원래 대대장은 그런 거 안 까요.
형, 이건 오빠냐? 이 전투력 제일 낮긴 하다, 러너님이.
아니, 전 실합근. 근육이 저 귀에도 붙어 있어요.
네, 이제 옷장, 옷장, 옷장 보여주시면 됩니다.
육아의 힘으로. 어?
옷장 보여주세요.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할라 했는데,
아, 이십이 퍼센트, 아, 예, 눌, 눌, 책 한번 눌러보실래요? 책 똑같은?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시간이 없었어.
어우,
할라 했는데, 내가 오늘 알았어. 이거 있는지. 그리고 만신전은 그 매물이 없어갖고 하지.
매물 많던데 방금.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살려는 게 매물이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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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기본은 했지.
러너 칠천 가방.
진짜로. 봐봐, 나 명화 얼마나 많이야,
아, 다
가운데, 잠깐만,
지금. 에?
대대장님 여기 가방에 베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녹색 쌀먹 세 개, 파탱 두 개,
그 딜런데 지킬이 없네.
아니, 아까 뭐, 아니, 지켈은 저 치즈커.
지킬이 없네. 근데 광탈당했다?
아니, 근데 그때 아이온 키잖아요.
아이고.
대역죄인이었다니까요. 어떻게 켜? 열심히 해야지.
아, 맞다. 러너님, 죄송한데, 초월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왜요?
랭킹 눌러보실래요?
어? 어?
와, 천백, 천백구십이는
랭, 예. 지금 보시면 점수가 이십칠만이잖아요. 초월을 많이 안 도냈어요. 이거를 보상을 받든 안 받든 깨기만 하면은 만 점씩 무조건 먹거든요.
그냥 이건 접었다.
아, 구급병,
아,
저 위에 사람들은 지금 백팔십 바퀴 도실 때 지금 이십칠 바퀴밖에 안 도는 느낌이에요.
구급병, 구급병.
약간 접었다, 이건.
예, 이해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브론즈는 지금 어휴,
예.
<laughs> 그냥 접었다, 이거.
이게 대대장인지 훈련병인지 저는.
아, 저 죄송한데.
맨날 똥땅똥땅만 하시다가 이거.
<laughs>
이거 초월, 그걸 그 시간에 초월 찍었으면은 마스원 찍었
아니, 그래도 저 비단 반지 두 개에다가 비단 활 띄우고 해가지고 이 스펙 올린 거 아닙니까? 유부남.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말해서 키나 돈으로 못 사잖아요, 저. 효율을 늘린 겁니다. 현질의 효율.
아, 근데 초월은 현질이랑 관련이 없어요.
현질의 효율.
시간 투자를 안 했다.
아니, 집에서 게임할 때 등골 오싹한 거 그거 모르잖아요. 어젠가 혹시 나랑 쟁한 사람 우리 레기온에서 나랑 쟁하다가 내가 갑자기 영 점 오 초 만에 나간 거, 저 그런 순간들이 매번 와요, 매번. 진짜 모르시잖아요.
진짜 인정.
응. 아, 재밌네.
이렇게.
이게 레기온 사람들 또 이렇게 분장검사하고 서로 음, 좋은 시간이야.